산책 갔다가 지금 큰 뱀을 봤거든.
어.
뱀이 얼마나 빠른데.
안만 빨라.
정아야, 후라시도 지금 우리 무슨 방범대 활동하러 가는 것 같지 않나?
와, 너무 크더라.
조심, 조심, 조심.
엄마.
조심.
진짜 크대.
없을걸. 사람이 봤는데.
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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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다, 이거.
우와.
어디 있는데?
저 있네, 저 있네. 우와.
저기.
크다, 크다.
엄청 크지, 엄마.
무슨 집 앞에 뱀이 이렇게 있어가 사람이 살 수가 있나?
근데 쟤가
그때 저, 저, 저기도 간다고 그거네.
진짜가?
응.
그럼 아직 살아있는 거네. 뱀 대가리 잡을까?
안 된다.
말라고 잡아. 응. 사진만 찍어라.
근데 쟤 저렇게 있으면 사람들 지나다니면 사람들 안 물리나?
어? 그래. 사람들 물리지.
안.
돌, 돌멩이로 내리칠까?
그냥, 하지마, 하지마. 안 된다, 안 된다. 난 앞으로 사람이 뭘로 밤 이러고.
사람 밤에 가다가, 우리도 방금 산책하다가 밟을 뻔했는데.
그래. 돌멩이로 탁 던져봐봐.
<laughs> 니가 던져봐봐.
도망가는가.
<laughs>
어디 갔나? 어디 좀 짝대기. 이 짝대기 갖고 갖고 가.
긴 짝대기.
이걸 갖고 갖고 와보자.
어. 할머니 지금. <laughs> 예?
어, 이렇게 멀리 맞다 맞다. 어머, 저 한번 살짝.
어?
원래 선생 괜찮지 그래.
어?
도망. 자, 자, 어머, 가까이 가지 마라. 가까이 가지 마라. <laughs> 도망가지.
죽었나? 어이, 저, 가만히 있구만.
가만 있구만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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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뭐 이래?
아이, 죽었다.
죽었다고? 어이구, 어이구.
일단 쟤 죽었다.
니 돌멩이 던졌나?
죽었다.
어. 죽었다, 죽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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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니다. 죽은 척 하는 거다.
죽었다. 살아있는 거 좀 그래 있나?
벌써 도망갔지?
에이, 에이. 근데 왜 또 아리를 털고 있노?
중간에 긁혔나?
차가 지나가다가 이거 밟았나?
그래도 무섭다.
죽었지 그럼 그만이 그러면 가만히 있었겠나 그래.
아, 가만 가까이 가지 마라. 그래도 모른다.
이때까지 참다가 갑자기 덤비는 거 아이가?
덤비, 전, 덤비까 좀 벌써 덤비까 이래. 그만이 나
와, 이 동네 살 수가 없네. 무서워서.
제 고무장갑으로 잡아봐봐.
됐네.
니가 잡아. <laughs>
됐네.
할머니 이거 봐라. <laughs> 뱀 잡으려고 지팡이 갖고 왔다가 지팡이 다, 지팡이 주이소 빨리. 어? 뱀 잡으려고 지팡이 지금 짝대기 지금 다 동원했다. 어머니 들어오지 마시고 밤새도록 보초 쓰십시오.
만두 붙여서.
뱀 올 줄 아나.
누구로 누가 내가 먼저 맛있는 거 보지.
<laughs> 야, 꽁냥아, 언제 날 밝았는데 너 가볼래? 뱀한테? 어디 모르는 척하는 거 봐라. 야, 가보자.
가보자.
가자. <laughs> 아니, 그게 땅 파야지.
땅 파야 된다고.
응. 어머니 밭에 묻지 뭐.
아니다.
왜?
그건 안 된다.
그거 왜 안 되는데?
나중에 뭐 갈라고 하라. 그 뭐 신, 나오면 좀 시끄러워 하라고.
그래, 뭐 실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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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뭐 시꺼먼 또 땅에 묻은 건데.
시꺼매지? 안 된다. 그거 저기 묻어주면 돼, 저기.
물에 묻은 어디 어디 땅을 안 파나 어디.
땅을 안 파냐고. 아주 깊게 묻지 뭐.
엄마, 엄마 똥 냈다.
암만 암만 그랬는데 저기 저저 저 던져버려.
야, 어저께하고 다르게 생겼다. 와, 대빵 크네. 이게 왜 지가 또아리를 다시 이렇게 뭉쳤어?
그래 그럼 그 들렸고
이거를.
하지 마라.
아유, 죽은 거 맞지?
어, 죽었다.
삽도 삽도 안 되겠다.
맞지?
아이고, 와, 움직이는 거 같아.
무섭지?
가운데 터졌네. 어디다 갖다 버리라고?
저쪽 편에.
저쪽 편을 그래다가 틀린데 그다 버리면 된다.
풀리는데 버리라고.
어.
아니, 버리지 말고 묻어주라.
묻을까?
어디 한번 뭐 묻을 데가 있노?
어.
나 묻는다.
응. 야!
왜 그러는데?
묻었다. <laughs>
우리 집에서 뱀이 한 마리 오빠 이제 지나가는 거로 오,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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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 있다 이렇게 일단 해가지고 죽였어.
어.
저 도랑에 던져놨어.
살아났나?
응, 그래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저거 도단을 하나 갖다 엎, 덮어놨거든.
어.
네, 오빠야 살아가서 뭐 어떡해. 이거 한번 들어보자. 그 다음 날이 내 사, 살아가서 뭐 어떡해. 우리 집에 악물하러 오면 어떡해.